안녕하세요, 황금돼지입니다. 피디님, 제가 수강생들한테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?
뭐예요?
아, 황금돼지님 엄청 젊은데 대단하신 것 같다. 부끄러운데 많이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죠.
근데 그런 얘기를 왜 하시는 거예요, 도대체?
대부분 수강생분들이 저보다 나이대가 좀 있으세요. 거의 한 사십 대 분들이 제일 많고 한데, 그런 분들이 저를 볼 때 나이는 어리고 직장생활도 많이 안 했는데 비교적 그래도 지금까지 막 이렇게 뭐 유튜브도 하고 뭐 건물도 짓고 하는 걸 보니까 그분들이 볼 때는 그분들이 하지 않는 걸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솔직히 말해서 실행한 것뿐이지 거의 똑같은 사람이잖아요. 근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표님이 자산가가 되기까지의 과정이 좀 궁금한데, 좀 한번 유년 시절이 어땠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, 대표님의.
저는 이제 아버지가 직업군인이셔서 굉장히 이사를 많이 다녔어요. 전학을 초등학교 때 한 다섯 번은 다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비교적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좀 하는 게 약간 몸에 배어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직업군인이셔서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었는데 이제 계속 이사를 다니니까 한 곳에 정착해서 부동산에 관심을 갖는 거는 조금 없었던 것 같아요. 월급, 그 다음에 연금이 있으니까 그냥 안정적인 생활을 했던 것 같고, 근데 그때 이제 어머니가 좀 더 잘해보려고 대전에 계룡대라는 데 아시죠? 그 근처에 살 때인데 어머니가 그때 대전에 상가를 하나 분양받았어요. 신축 상가를. 뭐 제가 그때 상황은 잘 모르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어머니가 전화만 받을 때마다 막 소리 지르고 막 화내고 거의 하루에 한두 번씩은 막 계속 열내고 막 그랬던 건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부동산을 하면 되는구나, 그런 약간 트라우마 비슷한 게 약간 있었죠.
그럼 그렇게 부동산의 두려움이 심해졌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직장생활을 하신 거잖아요.
그쵸.
네, 직장생활 하면서 직장인으로서 뭔가 정말 비참했던 시절 뭐 그런 것도 있었나요?
아버지랑 어머니 영향 때문에 그냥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시작했는데, 직장 생활할 때 영업을 했거든요. 이제 고객이랑 술도 마시고 어떻게 보면 접대를 하다가 집에 왔는데 갑자기 막 몸과 마음이 다 피곤할 때가 있었어요. 아, 잠자리에 자면서 그런 생각했지. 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 좀 더 열심히 할 걸. 전문직을 했거나 좀 더 고연봉을 받는 직장에 들어갔으면 어땠을까? 아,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고, 아, 내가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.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이 어떤 게 있었나요?
제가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이제 주변에서 이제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주식은 왠지 좀 약간 눈길이 안 갔고 부동산에 좀 관심을 가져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서점에 가가지고 부동산 책을 읽고, 유튜브를 봐도 옛날에는 뭐 게임이나 이런 거 많이 봤는데 부동산 채널을 막 좀 보기 시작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 그쪽 분야를 좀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어렸을 때 부모님이 부동산 투자 실패로 부동산을 멀리한다고 생각을 하셨다면서요?
제가 또 이제 어머니를 잘 알잖아요. 어머니 성향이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고 섣불리 이렇게 접근했다라는 걸 제가 약간 알고 있거든요. 어머니 성향상. 그래서 저는 어머니처럼 그렇게 안 하고 좀 제대로 공부를 하고 접근을 해야겠다. 왜냐면 이미 그때 직장생활 할 때도 주변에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그래도 좀 잘 됐다는 분들이 몇 분 계셨고, 그분들의 특징을 보면 이제 어머니와 달리 분석적이고 약간 그런 성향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좀 제대로 공부를 하고 접근하면 괜찮겠다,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죠.
그럼 그렇게 공부를 해서 첫 번째 움직이셨잖아요.
네네.
그런 다음에 이제 또 계속해서 이걸 지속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었나요?
제가 그때 이제 부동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, 이거는 좀 직접 가봐야겠다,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, 좀 그런 적 있지 않나요?
몸은 여기 있는데 마음은 딴 데가 있는 거. 예를 들면 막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퇴근하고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 하기로 했어. 그럼 마음은 이미 거기 가 있는 거야. 약간 그런 경우 있잖아요. 내가 부동산 공부를 하다 보니까 빨리 이 현장에 가보고 싶은 거야. 이 지역에 가보고 싶고 그 시간을 쪼개야 되잖아요. 그래서 새벽 시간을 좀 이용했던 것 같아요. 일요일날 주말에 애기들이 좀 늦잠 자잖아요. 애기가 깨기 전에 새벽에 한 여섯 시쯤 일어나서 도로에 차가 없잖아요. 서울 시내 어딜 가더라도 빠르게 갔다 올 수 있어. 그래서 차 타고 거기 가서 좀 한 시간 정도 걷다가 보고 내가 오고, 그러면서 이제 육아하면서 몸으로는 육아하고 있는데 머릿속으로는 그 새벽에 갔다 온데 그거 돌리고 있고, 다음엔 거기 가봐야겠다. 그럼 어떻게 하냐? 이제 평일이 되면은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. 평일에는 이제 아침에 차가 밀리니까 새벽 일찍 나가는 거야. 거기 들려서 잠깐 또 보고 그 다음에 출근하고, 그렇게 새벽 시간을 좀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.
아니 왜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신 거예요?
좋아하는 게 생기면 빨리 행동하고 싶잖아요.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돈 되는 거를 보다 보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좋아하는 마음이 생겨서 그냥 그렇게 스스로 행동했던 것 같아요.
네, 대표님 이걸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학생 때는 공부를 잘하면 좀 부자가 될 확률이 높다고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잖아요.
그쵸.
그때는 학생 때는 열심히 안 했는데 왜 갑자기 성인이 돼서 열심히 하게 된 거예요?
저는 일단 학생 때도 공부 잘했어요. 그 우리 학생 때도 보면 공부를 억지로 시켜서 하는 애들은 결국 못하고 그냥 시키지 않아도 좋아서 하는 애들이 잘하잖아요. 똑같은 것 같아요. 직장 생활은 해도 벌 수 있는 돈의 물리적 한계가 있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됐고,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그 한계가 없이 내가 한 만큼 아 계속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겠구나라는 걸 이제 깨달았기 때문에, 그리고 실제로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흥미가 좀 느껴졌어요. 그게 좀 어떻게 보면 그거는 좀 적성에 좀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식보다 제가 부동산을 택했던 이유는 뭔가 실행에 대한 장벽이 좀 높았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이제 주식은 사실 회사에 가면은 쉬는 시간에 담배 피우면서 사람들이 어플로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고 파는 게 쉬워. 부동산 같은 경우는 마음 먹고 실행에 옮기기가 어려운데 소액으로라도 먼저 해보면은 그 높은 장벽을 내가 한번 넘었다라는 성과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또 계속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, 돈이 없어서 그걸 하고 싶은데 못할 경우에는 임장을 가서 내가 그냥 모의로 그냥 구매를 해보는 거야. 그게 어떻게 시장이 변하는 거를 내가 이제 트래킹을 했을 때 임장에서 봤던 게 맞았구나 라고 하면 그것도 일종의 그냥 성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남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것보다 많이 못하는 거를 내가 하나라도 했을 때 성과가 훨씬 크거든요. 그 맛을 느끼게 되면은 사실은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능동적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대표님이 자본주의 사회에 뛰어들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부자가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. 대표님이 생각하기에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?
저는 판을 좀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직장인분들이나 일반인분들이 생각하는 거를 조금 뛰어넘어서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부동산 공부하려면 책을 많이 읽잖아요. 책을 막 많이 읽을 생각하지 말고, 아, 내가 한번 책을 써봐야겠다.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도 일반적인 분양권, 청약, 재개발, 뭐 남들 막 하는 것도 있지만 남들이 범접할 수 없는 그냥 내가 진짜 뭐 건물을 지어볼까? 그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남과 다르게 가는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.
대표님, 그러면 요즘 한때 유행했던 말이 뭐 경제적 자유 막 이런 말이 많았잖아요. 대표님이 생각하기에 경제적 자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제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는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생활비 있잖아요. 뭐 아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사치를 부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딱 적당히 사는 그 정도의 생활비가 매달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때 벌리는 정도. 아니면은 내가 이 생활비 수준이 이 년치의 생활비가 자산으로 갖고 있을 때, 뭐 당장 현금으로 유동할 수 있는 그 정도 했을 때 일단은 좀 현실적인 경제적 자유가 되지 않을까.
대표님 이루셨나요?
저는 일단 그 기준으로 보면 지금은 약간 이렇다고 볼 수 있죠.
그러면 이렇게 이렇다 보니까 주변에도 아마 그런 경제적 자유를 이룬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네. 그런 분들의 뭐 공통점이나 특징이 있을까요?
직장 다닐 때는 직장인만 만나고, 지금은 지금 피디님이 얘기한 나름 제 기준에서 경제적 자유 이런 분들이랑 만나잖아요. 물론 경제적 자유가 상대적인 게 있기 때문에 뭐 올라가면 올라가면 끝도 없겠지만, 제 기준에서는 이제 많이 만나보면 이제 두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, 첫 번째는 결국에 그런 분들도 다 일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경제적 자유가 일을 안 해도 돈이 그냥 따박따박 들어오는 걸 원하는데 자아 성찰을 위해서라도 일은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분들의 공통점은 그 일에 약간 미쳐 있어. 직장 다닐 때도 저는 일을 했지만 지금의 일과 비교를 해보면 아, 이거는 억지로 시켜서 하는 일이고, 지금은 내가 막 좋아서 어떻게 안 달라서 약간 그런 개념으로 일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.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하면 더 디벨롭을 할 수 있을까, 약간 미쳐 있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주변에 약간 관심이 많아요. 내가 하고 있는 일 이외에도 그 분야에 연관된 분야 또는 연관성이 없는 분야라도 굉장히 호기심이 많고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해서든 좀 접목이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창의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럼 그렇게 해서 결국 다들 부자의 길로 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 대표님이 보기에 결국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이랑 가난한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저도 뭐 부자를 많이 만나본 건 아닌데 일단은 줄여서 제 수강생 중에 건물을 지어서 자산을 이룬 분과 그러지 못한 분, 차이점을 보면은 일단 질문하는 것부터가 달라요. 되는 분들은 질문 자체가 긍정적인 질문이에요. 그래서 약간 마인드가 긍정적인 분들이 부자가 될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. 똑같은 현상을 보더라도 안 되는 분들은 굉장히 비판적으로만 봐요. 그거 안 돼. 안 될 거야. 되는 분들은 그게 좀 약간 현실적으로 좀 어이없어 보여도 어, 요건 요렇게 보완하면 되겠는데? 그래서 일단 부자가 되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현상을 보더라도 굉장히 점진적이고 약간 긍정적으로 보려는 경향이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실행력이에요. 긍정적으로 본 분들이 긍정적이겠네라고 했기 때문에 그거를 실행에 옮기는 것 같고, 부정적으로 본 분들은 부정적으로 봤기 때문에 실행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결국에 똑같은 현상을 바라봤을 때 내가 만약에 바뀌려면 그걸 영향을 받아서 내가 긍정적으로 디벨롭해서 내가 바뀌어야 되거든요. 결국 그 바뀌려면 결국 실행을 해야 되는데, 부자가 되는 분들은 그런 주변에 많은 관심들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내가 모티브를 얻거나 좋은 영향을 받아서 계속 실행을 통해서 바뀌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
그럼 이렇게 큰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그러면 결국 우리는 한번 태어나면 다 부자가 되고 싶어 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럼 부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 내가 당장 상황이 안 좋은 사람들은 꼭 없애야 하는 것, 그런 게 따로 있을까요?
요즘에 이제 미디어가 발전하면서 온라인 매체를 많이 접하잖아요. 제가 볼 때 온라인을 빨리 벗어나고 오프라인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유튜브, 쇼츠, 릴스 이거부터 꺼야 돼.
황금대지티비 그럼 안 나오는데요?
딱 요거까지만 보고.
핸드폰으로 버리는 시간이 너무 많거든요. 진짜 오프라인으로 가서 얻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저도 뭐 온라인 강의도 하고 단톡방도 유지하고 하는데, 사실 온라인에서 막 이렇게 사부작되는 거 백 번 할 바에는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한 시간 대화하는 게 훨씬 얻어가는 인사이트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어떤 모임에 나가거나 오프라인 강의를 나가거나 그 강의를 통해서 얻게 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에 이미 하고 있는 사람들, 배울 점이 많은 분들, 이 많은 그런 모임에 관계를 좀 많이 맺는 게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.
대표님 이렇게 또 좋은 얘기를 해주시면 또 누군가 그러잖아요. 나는 돈도 없고 인맥도 없고 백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데, 이런 또 자아 비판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
그분들의 공통적인 문제가 뭐라 생각하세요?
그냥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걸 보더라도 나는 이래서 안 돼, 아 저건 저래서 안 돼, 부정적인 분들이 많잖아요. 제가 짧지만 조금 사업을 해보니까 돈이 오는 거는 사람을 따라오는 것 같아요. 내가 돈을 불러들이는 사람이 되면 돈은 따라오게 돼 있고, 내가 좋은 사람이 되려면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거든요. 근데 그 좋은 사람이 나를 만나주려면 일단 내 가치를 스스로 포장을 해야 돼. 그래서 이효리가 그런 말을 했다잖아. 남들이 뭐 볼 때 너무 이쁘다 이쁘다 많이 해주는데 비결이 뭐예요? 뭐 했을 때 내가 나 스스로를 먼저 이쁘게 봐야 된다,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나 스스로를 먼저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바꾸고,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나랑 만나주려면 나도 그 사람한테 그래도 조금이라도 줄 만한 뭔가 가치가 있어야 되거든요. 스스로 좀 자기 개발을 하고 동기부여를 통해서 나의 가치를 좀 높이면 그런 사람들도 나를 찾아와 줄 거예요. 주고받을 관계가 될 때 그게 인맥이라고 하니까, 내가 스스로 먼저 내 실력을 갖추고 내 가치를 좀 올리면은 인맥들이 좀 형성이 될 거고요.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렇게 인맥들이 형성이 됐을 때 비즈니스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돈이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.
대표님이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인생을 쉽게, 인생을 좀 더 빠르게 가는 법을 깨달으셨잖아요. 이 마인드 세팅을 가지고 다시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?
이십 대 때 제 꿈이 뭐였냐면 사실은 국가정보원에 가는 게 꿈이었어요. 이 마인드로 이제 이십 대로 돌아가면 그때부터 사업을 할 것 같아요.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 모임에 가도 좀 사업으로 성공하신 분들은 좀 젊은 나이에 비교적 사업을 좀 시작하셨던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, 저도 이십 대 때로 돌아가면 바로 그냥 직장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작게라도 좀 비즈니스를 시작해서 좀 능동적인 삶을 살지 않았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사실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고 저도 막 성공하거나 부자가 되기에는 아직 갈 길이 먼데요. 그래도 지금 다 같이 좀 부자가 되려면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거나 실행력을 좀 가져야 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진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뭔가 느낀 점이 있다면 자기만의 분야 또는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거나 그 공부를 한 걸 바탕으로 좀 실행에 옮겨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